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080 기타 입문자를 위한 스트로크 연습에 관한 몇 가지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우리가 이제 기타를 배우시게 되면 C 코드를 잡고, 그죠? 그리고 8비트 보고 또는 왈츠를 배웁니다. 그죠? 예. 근데 처음에 코드를 잡고 치시게 되면 이게 힘듭니다. 특히 C 코드는요, 이게 화성학적으로 쉽죠, 그죠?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잡는 것 같은데 화성학적으로는 도표가 없기 때문에 쉽습니다. 그런데 기타적으로 볼 때는 이게 상당히 지기 어려운 코드죠. 입문자들이 처음에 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C 코드를 잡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그리고 온전히 박자에만, 그죠, 신경을 쓰도록 코드를 잡지 않고 손을 줄 위에 얹습니다. 살짝. 그죠? 이런 식이죠. 예. 자, 스트럼의 가장 중요한 점은 무엇이냐면요, 정해진 박자를 지키면서 그 박자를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겁니다. 그죠? 일정한 박자를 정확하게 지키신 상태에서, 그죠? 그 박자를 계속 이어나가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처음 박자는, 그죠? 첫 번째 마디의 박자는 지켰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근데 갈수록 빨라지죠. 예, 대부분 사람들이. 자, 그런 것들은 우리가 처음 연습할 때부터 메트로놈을 사용하지 않고, 그죠? 혼자서 임의대로 느낌대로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첫 번째 팁은요, 메트로놈을 사용하라는 겁니다. 무조건. 처음 연습하실 때는요, 메트로놈을 무조건 사용하셔가지고 그 박자 속도에, 그죠, 감을 익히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습관적으로, 그죠, 그 몸, 이 손과 몸이, 그죠, 90 정도의 빠르기는 이 정도구나, 그죠, 계속, 예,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스트로크를 우리가 처음 배울 때 다운을 배우죠. 다운 스트로크. 그죠? 4분의 4박자니까 4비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죠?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치는데요. 보시게 되면 어떤 분들은요, 그죠? 이런 식으로 치시는 분이 계십니다. 또는 그죠? 요 팔꿈치하고 손목이, 그죠? 고정된 상태에서 그죠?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 이것은 좀 잘못된 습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기타 처음 연습할 때는요, 줄을 1번부터 6번까지 다 친다는 마음으로 치셔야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손목이 그죠? 부채질 할 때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팔꿈치도 그죠? 손목이 움직임과 동시에 같이 조금 움직여주셔야겠죠? 예. 자, 손목을 이용하게 되면요, 일단 스트럼의 소리가 날카로워지고 더 상쾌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손목을 써야 되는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자, 우리가 기타를 치실 때 보면 1번 줄이 그죠? 그죠? 특히 입문자들, 초보자들 위해서는 1번 줄 소리가 땅땅 거려가지고 up 할 때마다 땡땡땡땡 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예. 이게 바로 이제 손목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보시게 되면 기타 줄과 피크가 그죠? 90도로 만납니다. 이렇게 올라오면서. 그러면 당연히 피크가 그죠? 1번 줄에 걸리죠. 걸리기 때문에 1번 줄 소리가 크게 납니다. 그죠? 그리고 위에 줄까지 올라오지 못하겠죠. 그래서 1, 2, 3번 줄 언저리에서만 그죠? 이렇게 줄이 걸려가지고 예. 결국에는 전부 소리가 나지도 않고 1번 줄 소리만 크게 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다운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피크 줄과 피크와 줄이 그죠? 위에서 만난다, 90도로 만난다는 거죠. 1번 줄까지는 가지도 못하고 6번 줄만. 자, 그래서 우리가 손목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예, 손목을 사용하게 되면요. 자, 첫 번째 시작점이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손이 그죠? 손목이 피크가 하늘을 보고 있으면서 둥그스름하게 내려옵니다. 그죠? 그러면 피크가 6번 줄을 스치면서 지나갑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up 할 때는 피크가 땅을 보고 있겠네요. 땅을 보고 있으면서 up하게 되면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up 할 때는 6번 줄을 스치면서 지나가고 그죠? 그래서 소리가 균등하게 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연습하실 때 항상 손목으로 이렇게 연습하시는, 예. 천천히 하시면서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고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고고 연습하실 때 처음에, 그죠? Down, down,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연습을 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왜냐면요, 기타라는 것은 항상 다이나믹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그죠? 처음부터 막 세게만 부르면 노래가 아니죠. 아무런 감동이 없습니다. 아무리 노래를 고음이 잘 올라가고, 기교를 잘 부르더라도요, 강약 조절이 없이는요, 노래가 감동을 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기타도 세게만 쳐가지고는요, 아무런 감동이 없습니다. 어떤 분들 보면 막 세게만 막 치시는 분들 계십니다. 나름대로 멋이 있죠, 그죠? 자, 하지만 그것은 올바른 기타 연주라고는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래서 어떻게 연습하시냐면요. 자, 처음에 약하게 치십니다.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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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소리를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이 연습을 해보십시오. 예. 입문자들 분께서는 하기가 쉽진 않을 겁니다, 아마. 네, 근데 이런 연습을 통해 가지고요, 이제 다이나믹하게 기타를 칠 수 있는 그런 습관이 되어집니다. 자, 처음에 이제 다운을 했습니다. 그죠? 이제 그럼 up을 하셔야죠. 그죠? Up을 8비트가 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4비트에서 4비트를 반으로 나눈 거죠. 그래서 자, 우리가 첫 박들을, 그래서 메트로놈이 없을 때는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항상 입으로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자, 4비트라도요, 4비트라도 하나, 둘, 셋, 넷. 자, 어떤 분들은 1 and 2 and 3 and 4 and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한국이니까요, 우리는 그냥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하나, 그죠? 하나, 하나, 둘, 반 나눈 거죠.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 할 때 up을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그죠? 그러면 총 우리가 8회를 쳤습니다. 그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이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up을 하실 때요, 손목을 사용해서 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죠?
자, 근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제 우리가 자, 기타를 치시면서 처음에는 1번 줄과 6번 줄까지, 그죠? 다 치도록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나는 무조건 1번 줄과 6번 줄을 다 친다는 마음으로 칠 거야 라는 마음으로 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냐면요. 자, 각 줄을요, 자기가 원하는 줄만 칠 수 있게끔 연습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식이죠. 1번부터, 그죠? 자, 치보겠습니다. 1번부터 1번 줄부터 2번 줄, 3번 줄, 4번 줄, 5번 줄, 6번 줄, 반대로 6번 줄, 6번 줄, 5번 줄, 6, 5, 4, 6, 5, 4, 3, 그죠? 이런 식으로 다 같이 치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치고자 하는 줄을 칠 수 있는 연습하셔야 됩니다. 예. D 코드를 한번 잡아볼까요? 자, 우리가 D 코드가요, 우리가 가장 이제 치기 편한 코드라고 할 수 있는 게 E, A 키죠. A 키. A, E, D. 요 세 가지 코드를요, 화성학적으로는 그죠? 도표가 세 개나 붙어가 있어서 어렵습니다. 하지만 기타적으로는 치기가 매우 쉬운 코드죠. 처음에 손가락이 짚기도 편하고 코드를 바꾸기도 편합니다. 그래서 자, E 코드를 잡아보겠습니다. E 코드. E 코드는 3번 줄 1플랫이죠. 그죠? 그리고 손가락 2번으로요, 4번, 5번 줄 2플랫입니다. 그리고 3번 손가락으로 4번 줄 2플랫이죠. 자, 여기 E 코드거든요. E 코드는 6번부터 1번 줄까지 다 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2번, 3번, 4번, 5번 줄, 6번 줄, 6번 줄, 5번 줄, 4번 줄, 3번 줄, 2번 줄, 다 같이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요 어렵습니다. 메트로놈을 켜놓으시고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메트로놈 켜놓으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자, 연습 왜 하시냐면요, 우리가 E 코드를 잡았습니다. 그죠? E 코드를 잡았다가 이제 D 코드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게 주요 3화음이죠. 예. D, A, 그죠? D, E, 이게 이제 주요 3화음인데 A 키에 이 코드는 6번 줄부터 1번 줄까지 다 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D 코드일 경우에는요, 5번 줄과 4번 줄을 치면 안 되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E 코드를 치시다가 그죠? D 코드까지, D 코드를 E 코드처럼 치게 되면요, 소리가 상당히 지저분해집니다. 그죠? 6번 줄, 5번 줄은요, 예. 자, 그래서 이런 능력을 키우기 위한 겁니다. E 치시다가 4번 줄부터 1번 줄까지 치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런 능력을 키우는 연습이 바로 요겁니다. 처음부터, 그죠? 자, 많으신 분들이 보게 되면요, 코드를 치실 때, 그죠? 줄에 관계없이 막 치십니다. 그죠? 예, C 코드를 잡고 그냥 다 치시죠. 그죠? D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A 마이너 잡고도 다 치십니다. 그죠? 물론 C 코드는요, 예, C 코드 위에 있는 솔이죠. 그죠? 솔음이기 때문에 6번 줄 솔음이기 때문에 C 코드의 구성음입니다. 근데 왜 안 치냐면요, C 코드 잡았는데 6번 줄 치게 되면 6번 줄은 통계지 않는 저음이죠. 그죠? 저음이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 둥둥 하고, 그죠? 그러면 이 5번 줄, 그죠? 예, 요 근음인데 요 근음의 소리를 다 잡아먹어 버립니다. 예, 저음이 붕 이어지면서 다른 음들을 다 잡아먹어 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소리가 안 납니다. 물론 불협화음은 없죠. 불협화음은 없는데 좋은 소리는 안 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A 마이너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6번 줄 치시게 되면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D 마찬가지죠. 그래서 좋은 스트로크에, 그죠? 좋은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요, 치지 말아야 할 줄을 치면 안 됩니다. 예, 가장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우리가 자기가 치고자 하는 줄을, 그죠? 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하시놓으면 나중에, 그죠? 요런 좀 더 예쁘고 고급스러운 스트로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처음부터 막 치게 되면요, 예, 그런 개념도 없을 뿐더러, 그죠? 자기가 뭘 잘못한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소리가 왜 나는, 아주 고수를 보니까 상당히 소리가 예쁜데 나는 왜 소리가 이럴까? 그죠? 물론 여러 가지, 그죠? 문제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것들이 보게 되면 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치는 방법이죠. 그죠? 그래서 예, 치지 말아야 할 줄을 안 치는 연습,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가 쳐야 될 줄만 치는 연습을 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인데, 이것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리듬이라는 것은요, 처음에, 그죠? 그 박자를요, 그죠? 처음에 그 박자를 끝까지 유지해 나가는 거죠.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박자가 이어지는 건데, 항상 코드가, 그죠? 바뀔 때 보게 되면 박자가 틀어집니다. 그죠? 언제 코드를 바꿔야 할 타이밍을 모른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코드도 잘 안 잡히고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연습하시냐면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코드를 잡고 하게 되면요, 항상 코드 때문에 박자를 맞추고 싶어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코드를 신경 쓰지 마시고요. 스트럼에서, 그죠? 다음 박자로 넘어가는 그 순간에 이동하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이죠. 자, 넷 하는 순간, 그죠? 바꾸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는 순간에 옮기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죠? 넷 함과 동시에 이동하면 됩니다. 자, 근데 코드를 잡고 상태에서는 안 되죠, 이게, 그죠? 안 됩니다. 그죠? 코드가 다음에 안 잡히기 때문에 끊어져 버리죠. 끊어져 버리니까, 그죠? 다음 박자를 또 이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입문자께서는요, 처음에 코드 욕심 부리시고, 예, 리듬부터 확실하게 연습하신 다음에요, 예, 코드를 하셔야 됩니다. 자, 요게 오늘 제가, 예, 말씀드린 전부고요. 예, 더 많습니다. 그죠? 더 할 말이 많은데, 예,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